오늘 또 퇴근하고 이케아에 들렀어요. 오늘은 제가 이케아에서 꼭 사야 하는 가성비 꿀템 아홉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재구매, 삼구매한 아이템들로 선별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쇼핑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은 바로 이 이스타드 지퍼백입니다. 이스타드 지퍼백은 이천구백 원인데 육십 개나 들어있어요. 크기도 영 점 사 리터와 일 리터 두 가지 종류가 한 팩에 들어있어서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죠. 여기 이렇게 귀엽게 샘플들이 있는데 제가 조금 후에 실제로 열어보면서 보여드릴게요. 더 큰 사이즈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색깔에 따라서 지퍼백 크기가 다르니까 꼭 주의해서 구매해주세요. 짠! 제가 구매해서 잘 쓰고 있는 지퍼백인데요. 이렇게 한쪽에는 일 리터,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영 점 사 리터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두 섹션으로 나누어져서 두 가지 사이즈가 모두 들어있어요. 이건 영 점 사 리터 지퍼백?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다른 한쪽에는 일 리터 지퍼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니까 크기를 쉽게 비교해 보실 수 있겠죠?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지퍼백의 특징이 이렇게 지퍼가 이중 잠금으로 되어 있다는 건데, 저는 이제 회사에 음식 같은 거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이중 잠금이 되어 있으니까 가방에 넣어도 훨씬 안심되고 좋더라고요. 다른 지퍼백에 비해서 되게 견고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유리닦이에요. 전 이거 색깔별로 하나씩 사서 흰색으로는 거울도 닦고 유리도 닦고 하고 있고, 검은색으로는 욕실 물 청소하실 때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하나 사두시면 만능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옷걸이에요. 옷걸이가 다 비슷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케아 옷걸이의 특징은 이 다섯 개에 이천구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 그렇지만 절대 저렴하지 않고 견고한 품질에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나무 옷걸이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잘 휘어지는 옷걸이도 있으니까 더 저렴한 가격 열 개에 이천 원에 가지고 가실 수 있거든요. 이케아는 정말 혜자인 것 같아요. 네 번째 아이템은 행주입니다. 이케아 행주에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이렇게 흰 바탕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 클래식한 행주 하나, 그리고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체크무늬 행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계량컵입니다. 자취생이 왜 계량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라면을 끓이더라도 계량컵으로 물을 정확히 맞추고 끓이는 거랑 그냥 눈대중으로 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여기 일 리터 계량컵도 있으니까 본인의 평소 요리 스타일에 맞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아이템은 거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심플하고 예쁜 거울 보셨어요? 역시 광명점에서도 이게 베스트셀러 거울이네요. 이코르네스 탁상 거울은 이만 원인데 한번 사두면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거든요. 저처럼 화장대가 따로 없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추천템은 오르스티드 탁상 스탠드입니다. 제 룸투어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공간의 분위기 절반은 조명이 좌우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줄을 이렇게 내려서 켜고 끄는 방식이 저는 기분도 좋고 뭔가 클래식해서 예쁘더라고요. 이런 조명 하나 방에 있으면 괜히 분위기 나겠죠?
여덟 번째 추천템은 보관용기 프루타입니다. 순전히 가성비 때문에 추천하는데요. 열일곱 개에 오천구백 원, 즉 하나에 사백 원도 안 되는 용기라서 가볍게 쓰고 교체하고 하기도 편리해요. 특히 학생 자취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기마다 방을 빼고 하실 텐데 그 주기로 교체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관용기는 많을수록 유용하니까 추천드려요. 마지막 아홉 번째 추천템은 건전지입니다. 이케아 건전지가 가성비로 유명한데 아쉬운 점은 시중 건전지에 비해서 용량이 좀 작다는 거예요. 그 부분 꼭 확인하시고 현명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어요. 여기까지가 제가 추천하는 아홉 가지 이케아 추천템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혹시 이케아 푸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쭉 시청해주세요. 이케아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케이크를 팔고 있어요. 이케아 패밀리 멤버십에 무료로 가입하시면 하루에 커피 한 잔이 무료니까 케이크와 함께 꼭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케아에서 맛있기로 유명한 닭다리 두 개, 그리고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먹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